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와 도의 차이에 대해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먼저 종을 교로 시작하는 것을 우리는 종교라 합니다. 이 교가 학문으로 발전하면 학생, 교사, 교수와 같이 학습과 교육의 체계가 형성됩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중요한 한계가 있습니다. 종은 교의 차원에서 머무를 경우 타력적 대속 믿음에 의존하게 됩니다. 즉, 스스로 깨닫고 성장하기보다는 남의 힘에 의지해 단순히 교리를 학습할 뿐입니다. 타력적 대속 믿음은 마치 성장기에 있는 아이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 그 음식의 포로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처럼 교리의 포로가 된 사람은 스스로는 결코 벗어날 수 없습니다. 자연의 섭리를 봅시다. 자연은 인간과 만물을 성장기와 숙성기를 거치게 합니다. 성장만 하고 숙성하지 못한다면 그 존재는 독성이 최고조에 달하게 됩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인간이 말과 글을 통한 지식만으로 성장하여 종교의 최고 학위를 갖췄다 해도 그것이 단지 성장에 머물렀다면 그 사람의 독성은 최고조에 이릅니다. 그 결과 인간을 해치는 교주가 되거나 다른 사람을 소유하려는 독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성장만을 강조하는 것을 교라 한다면 숙성기로 넘어가는 과정, 그것을 바로 도라 합니다. 누에를 떠올려 보십시오. 누에는 끊임없이 먹기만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몸속의 진액을 모두 토해내며 자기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성장에서 숙성으로 넘어가는 순간입니다. 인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학습을 통해 쌓은 말과 글, 그 지식의 진액을 다 쏟아내며 자신만의 집을 짓습니다. 하지만 성장기의 한계는 모두가 탐진치의 집을 짓는 데 있습니다. 탐욕, 분노, 어리석음으로 지어진 이 집은 결국 자신을 가두는 감옥이 됩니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탐진치의 집을 고진멸해야 비로소 도에 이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종이 도로 승화되는 순간을 우리는 자력적 자속 신앙이라고 부릅니다. 인간이 성장할 때는 듣는 것과 보는 것이 다르고 아는 것과 깨닫는 것이 다릅니다. 마치 누에가 번데기가 되고 다시 나비가 되기까지의 과정이 모두 다르듯이 말입니다. 교는 단지 듣는 것, 아는 것에 머무릅니다. 그러나 도는 보는 것, 그리고 깨닫는 것입니다. 교가 누에와 번데기라면 도는 자기 집을 깨고 나와 세상을 향해 날아오르는 나비입니다. 교에 머물러 있는 타력적 신앙인을 우리는 종교인이라 부릅니다. 반면 자기 힘으로 깨닫고 스스로 길을 찾는 사람을 종도인이라 합니다.
타력적 신앙, 즉 대속 상태는 그 자체가 노예입니다. 그래서 교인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죽은 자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듣기만 하고 알기만 하는 사람은 결국 삐뚤어진 님 자사신이 되어 거짓된 자신 속에 갇히고 맙니다. 그렇게 되면 바른 행동을 할 수 없기에 산자가 될 수 없습니다. 산자가 되려면 반드시 자유인이 되어야 합니다. 마치 노예가 나비로 변하듯 진리의 몸으로 성화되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바른 님, 즉 살아있는 산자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종교에서 종도의 세계로 이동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죽은 자가 산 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종교와 정치의 노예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땅에 지상천국을 이루려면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신분 상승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천국의 시민권이 보장되고 잃어버린 천손, 신손의 신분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천국 신시 배달국을 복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가 하나가 되는 세계 한몸주의를 완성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교에서 도로, 죽은 자에서 산 자로, 노예에서 자유인으로 우리의 여정은 바로 이 길 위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